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가시면류관이라는 제목으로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가시관을 엮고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아멘. 자, 우리는 바로 앞선 시간에 예수님께서 받으신 그 슬픈 광경에 주목하면서 로마 군대에 제압당한 그리스도의 낮아지심과 연약함, 그리고 주님 자신이 임금이라고 주장하시는 것도 조롱당하는 광경에 주목했습니다. 자, 계속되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건 단순한 조롱이 아니었고 모욕에 고통이 더해진 잔인한 행위였습니다. 만일 그들이 주님을 모욕할 뜻만 있었다면 짚으로 엮은 왕관을 예수님의 머리에 씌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괴롭게 할 양으로 가시면류관을 엮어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그들의 손 아래에서 고난을 받으시는 그분의 인품을 주목해서 살펴보십시오. 그들은 주님을 채찍질하여 머리 말고도 그들의 타격에 피가 나지 않는 부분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까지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자, 이제 그 머리도 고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슬프게도 우리의 머리 전체가 병들었고 우리의 온 마음은 쇠잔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허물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런 징벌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우리의 인간성에 죄가 미치지 않은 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인성에 고난을 받지 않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어느 정도 불의를 피하여 고통에서 탈출하였다 할지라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범죄의 의복이 덮고 있기에 우리 대신 서신 그분이 머리에 쓰신 가시관으로부터 시작해서 발바닥까지 수치와 능력의 옷을 입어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저는 제 구주의 고난에 대해서 말하게 될 때 혀가 무엇에 묶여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저는 주님의 고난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 스스로 그 고난을 그려보고 그것을 생각하며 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게는 주님의 고난을 어떻게 그려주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펜이나 연필을 알고 계십니까? 미켈란젤로나 라파엘로 같은 사람도 이 그림을 그리는 일에는 매우 주저했을 것입니다.
천사장의 혀로도 우리의 부끄러운 범죄 때문에 당하신 주님의 수치와 질고를 노래하려고 애쓰다가 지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슬픔을 듣고 끝마치지 말고 묵상하라고 요청하는 바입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을 주목하는 데서 나아가 사랑하는 눈으로 주님을 우러러보라고 간청합니다. 저는 물론 그 그림을 대충 스케치할 수 있습니다. 목탄으로 그림의 윤곽을 거칠게 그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려놓고 그 다음에 색칠하는 부분은 여러분이 하도록 남겨두겠습니다. 앉아서 그것을 연구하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러나 저처럼 여러분도 그 일에 완전히 성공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 깊은 곳으로 뛰어내릴 수는 있죠. 그러나 아무리 해도 우리의 범죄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고뇌하고 당하신 그 치욕의 심연의 깊은 곳에까지는 다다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폭풍이 휘몰아치는 고뇌의 높은 산정들은 저 위에 우뚝 솟아 있어서 우리가 도달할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이 슬픈 광경을 막고 있는 휘장을 다시 제치면 그 슬픈 광경에서 우리에게 그처럼 상냥하고 부드럽게 말하는 엄숙한 경고가 보입니다. 그 경고가 무엇이냐고 제게 묻겠지요. 그것은 그 군인들이 저질렀던 것과 같이 우리가 항상 범하는 죄에 대한 경고입니다. 여러분은 또 이렇게 말하겠죠. 같은 죄라니요. 우리는 그 사랑스러운 분의 머리에 씌울 가시 면류관을 만들지 않아요. 자, 여러분이 결코 그럴 수 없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하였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저 군인들이 한 것처럼 주님께서 자신이 왕이시라는 주님의 주장을 부인하는 죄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시간 온 세계의 지혜로운 자들은 가시나무들을 엮어서 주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자를 괴롭게 하려는 일에 분주합니다. 그들 중 어떤 자들은 소리칩니다. 그렇다. 그는 선한 사람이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은 아니었다. 자, 또 다른 자들은 그분의 삶과 교훈에 나타난 최고의 미덕을 부인하기까지 합니다. 그들은 주님의 완전함을 믿지 못하겠다고 하면서 트집 잡고 아무 결점이 없는 곳에서 결점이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들은 주님의 성품을 비난할 때만큼 행복한 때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지금 스스로 무신론자임을 공언하는 사람, 곧 구속주의 인격과 교리를 믿지 않는 사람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그리스도께 가시면류관을 씌워주고 있노라고 고발하는 바입니다. 그 사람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신랄한 비난을 궁리해내고 주님의 대의와 그 백성들을 대적하여 매도하는 말을 내뱉을 때마다 바로 그 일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주장들을 부인하면, 특히 그 주장들을 조롱하면 본문에 나오는 불행한 장면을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복음서의 이야기들에서 오직 모순되어 보이는 것만을 찾아내거나 자기들이 과학적으로 발견한 것이라고 하는 사실들과 하나님의 말씀의 선언들 사이에서 차이점들을 드러내는데 모든 지혜와 기술을 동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주 주님께 씌워질 가시 면류관을 짜느라고 자기 손이 부르틀 정도였습니다. 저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죽게 될 때 인류를 사랑하는 그분을 괴롭히는 데 사용할 가시나무를 찾아 연구한 학문적 성과를 드러낸 결과로 가시나무 침상에 누울 수밖에 없게 될까봐 염려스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그들을 판단하여 정죄하시고 그리스도께 대한 그들의 모든 불경건을 인해서 그들을 불못에 던지실 때 영원토록 가시나무 침상보다 더 악한 곳에 눕지 않게 된다면 다행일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의 유일한 소망이신 그분에게 씌워주려고 가시관을 엮는 무익하고 악의에 찬 이 작업을 쉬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을 믿는 종교야말로 인간의 슬픔으로 뒤덮인 한밤중에 빛을 비추고 죽을 인생을 평화의 항구로 안내하는 유일한 별입니다. 기독교의 세상적인 은택 때문이라도 선한 예수님께서 귀중히 여김을 받으셔야 합니다. 주님은 노예를 해방시키셨고 짓밟히는 자들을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자유의 헌장이요, 폭군을 응징하는 채찍이요, 사제들을 죽음에 처하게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널리 퍼뜨리십시오. 그러면 평화와 자유와 질서와 사랑과 기쁨을 널리 퍼뜨리게 됩니다. 그분은 최고의 박애주의자요, 사람의 가장 진실한 친구이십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로 진보와 계몽에 대해서 말하는 자들이 그리스도를 대항합니까?
만일 사람들이 주님을 알기만 하였다면 인도산 진주보다 더 보배로운 경건한 사랑의 다이아몬드로 장식한 왕관을 그 머리에 씌워 드렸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통치는 황금시대를 열 것이며 지금부터도 예수님의 통치가 현재의 곤궁을 완화시킵니다. 과거의 비참을 제거하였듯이 말입니다. 흠을 잡고 트집 잡는 행위는 나쁜 일입니다. 그 일에 전념하는 자들에게 간청하는 바입니다. 그 비열한 수고, 곧 이성적인 존재에 합당하지 못하고 불멸의 영혼들을 파멸시키는 그 수고를 그치라고 말입니다. 자, 그리스도께 위선적인 충성 서약을 하는 것이야말로 또 다른 형태로 가시관을 씌워드리는 일입니다. 이 군인들이 그리스도의 머리에 가시관을 씌웠지만 예수님이 왕이라고 믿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손에 홀을 쥐어줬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제로 왕권을 의미하는 상아 지팡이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약하고 가느다란 갈대였습니다. 그들은 그런 일을 통해서 성의 없이 신앙 고백을 하는 자들이 그리스도를 조롱하고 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내면 깊은 곳에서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을 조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은 말합니다. 내가 어떤 점에서 주님께 왕관을 씌워주지 못했는가? 교회에 등록하지 않았는가? 내가 믿는 자라고 말하지 않았던가? 여러분이 진심으로 고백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가시로 주님께 관을 씌워드린 셈입니다. 주님께 여러분의 영혼을 드리지 않았다면 주님의 손에 갈대를 홀이라고 쥐어주면서 심하게 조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종교로 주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거짓 신앙 고백은 주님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런 거짓된 신앙 고백을 하면서 주님의 뜰을 밟으라고 누가 여러분에게 요구하던가요? 여러분은 주님의 성찬 식탁에서 주님을 모욕합니다. 무릎을 꿇고서 주님을 모욕합니다. 여러분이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주님을 결코 믿지 않고 죄를 회개한 적도 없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한 적도 없다면, 그리고 매일의 생활에서 예수님을 주와 왕으로 삼지 않았다면 주님을 그처럼 모욕하는 그 거짓된 신앙 고백을 내려놓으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요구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그분을 섬기십시오. 그분이 왕이시라면 그분께 복종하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지 마십시오. 만일 여러분이 그분을 임금으로 받아들이기를 인정하지 않으면 정직하게 어떠한 관도 주님께 드리지 마십시오. 명목상 복종하는 척하거나 충성하는 척 흉내 내거나 섬기는 체하면서 주님을 다시 모욕할 필요가 어디 있습니까? 외식하는 자들이여, 그대들의 길을 돌아보십시오. 그대들이 경록해 해드린 주님께서 이내 자기 원수들을 제거하는 일을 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주님께서 가시관을 쓰신 것은 모욕에 고통이 더해진 잔인한 행위였습니다. 예수님을 괴롭게 할 심산으로 가시 면류관을 만들어 씌웠던 것이죠. 자, 또한 그 슬픈 광경 속에서 우리는 엄숙한 경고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왕이라고 주장하시는 주님의 주장을 부인하는 죄를 짓지 말라는 경고이고, 또 한 가지는 주님께 위선적인 충성서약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경고입니다. 자, 그렇게 하는 것은 또 다른 형태로 가시관을 씌워드리는 일이고, 예수님의 손에 왕의 지팡이가 아니라 갈대를 쥐어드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스펄전 목사님의 말처럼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하지 않고 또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매일의 생활 속에서 예수님을 주와 왕으로 삼지 않았다면 거짓된 신앙 고백자로서 주님을 조롱하는 것이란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가 진실하게 예수님을 나의 주와 왕으로 삼고 또 사랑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님을 참되게 믿는 믿음 위에 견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를 진실하게 나의 주와 왕으로 섬기고 사랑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매일의 삶 속에서 그리고 모든 상황 속에서 참된 주님으로서 온전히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또 의탁할 수 있는 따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 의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